안녕. 응. 안녕. 안녕, 지안이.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 어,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지아이. 응? 지아이. 아이고 잘하네. 해봐, 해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해봐. <laughs> 지안이 해봐. 아이고 잘해요. <laughs> 아이고 잘해요. 으이샤, 운동해봐. 으이샤, 으이샤. 아우 해봐, 지안이. 아웅. 아웅. 어. 아웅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까, 아까, 아까. 아꽁. 아꽁. 아영. 엉엉 했어? 야옹 했어? 야옹. 아옹 했어? 지아이.
그랬나? 어우, 잘하네. <laughs> 에싸. 엄마도 해봐, 그러면. 아빠랑. 엄마, 아빠, 지안이, 하민이 오빠. 해봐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 아, 아, 아. 오, 오, 오. 이, 이, 이. 오, 오, 오. 아옹 해봐. 아옹. 아이, 예뻐라. <laughs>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지안이 귀여워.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라. 까꿍. 까꿍. 까꿍 했어? 지안이. 응, 해봐. 응. 해봐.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지안아. 엄마. 엄마. 엄마한테 인사. 안녕. 안녕. 안녕, 지안아. <laughs> 이봐라. 백미러, 백미러. 백미러네. 지안이 얼굴 있지, 지안이 얼굴. 하품하나. <laughs> 지안이 얼굴이 거울 안에 있지? <laughs> 신기해요. 지안아. 바람 바람 간다. 바람 바람 간다. <laughs> 바람 바람 간다. <laughs> 바람 바람.
바람 바람 후. <laughs> 바람 바람 후. 지안이 엄마가 바람 바람한가? 바람 바람 후. 아이고, 지안이 기분 좋아요. 지안이 기분 좋은 빛이에요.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 아이고, 잠빛이에요. 잠빛. 어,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잠이 오는 빛이에요. 잠이 오는 빛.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잠이 왔어. 잠이 왔어. 응. 토닥토닥 토닥토닥 조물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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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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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토닥. 이야 토닥토닥 조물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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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토닥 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 토닥토닥 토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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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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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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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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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여워.